안녕하세요. 동구의 산행일지 동구입니다. 오늘의 산행지는 충북에 위치한 황정산입니다. 이른 아침부터 다들 어디로 가시는지 교통체증을 체험하고 늦게 도착을 했습니다. 시간도 늦고 해서 최단 코스인 빗재로 등산을 하려고 했었는데요. 등산로가 폐쇄가 되어 있더라고요. 입산금지 안내말과 철조망으로 아예 들어가지 못하게 해놨는데 저희 앞으로 등산객 두 분이 울타리를 넘어서 가더라고요. 안산하시길 바랍니다. 계획을 바꿔서 대흥사로 넘어가서 정상을 올랐다가 영인봉 넘어서 원통암으로 하산하기로 합니다. 오늘의 산행은 동구 아빠랑 같이 등산을 합니다. 험난한 산행이 될지 이때는 몰랐었죠. 엄청 고생했을 거예요.
아, 이게 어떻게 된 겁니까? 비가 왜 내리나요? 비 소식 없었잖아요. 생각보다 비가 많이 오는데? 비 온다는 소식이 없었는데 주차장에 도착을 하고 나서부터 약한 비가 내리더라고요. 지나가는 비일 것 같아서 진행을 합니다. 와, 길을 잘못 들었나 봅니다. 리본 따라서 잘 따라왔는데 낭떠러지로 안내를 해주더라고요. 덕분에 경치 잘 봤습니다. 물 들어가는 잎새들이 눈을 즐겁게 해주었고 비가 이제 그쳤는지 하늘이 맑아지고 있어요.
여기서부터 막산을 2시간 정도 탄 것 같아요. 2시간 정도 타니까 정상부 등로에 무사히 안착을 했습니다.
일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 발자국이 최근에 생긴 건데? 보자. 아, 희한하네 참.
그래도 비등로인 것 같기는 한데 산객의 흔적이 곳곳에 있더라고요. 이분들도 저처럼 리본 따라왔다가 길을 잃은 산객이겠죠? 희미한 길을 따라서 이동하다가 누군가가 만들어 놓은 생명증을 따라가서 그나마 등로 안착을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도 힘들긴 엄청 힘들었습니다. 어찌어찌해서 정상부 등로에 도착을 했습니다. 맑게 갠 하늘이 저희를 맞이해 주네요.
와, 와, 아, 해가 지고 있네.
정상에서 영인봉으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오.
큰일이에요. 해가 지고 있어요. 해가 지는 걸 느끼고 있었는데 알람이 울리네요. 일몰까지 52분 남았대요. 큰일 났습니다. 정말 큰일인데? 갈 길이 먼데 부지런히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이동해 보겠습니다.
뭐야? 길이 맞는 건가? 아, 저기 밧줄이 또 있네? 어, 부지런히 가야 될 것 같은데?
영인봉을 거쳐야 하산을 할 수 있는데 가는 길이 만만치 않네요. 해지기 전에 하산을 해야 한다는 생각이 잔뜩 있어서 오르막이 야속하기만 합니다.
시간이 없어요.
써놨구만. 825m? 맞을걸?
그러니까 영인봉인지 아닌지 모르는 거야? 원통암 500m 다 왔다. 조심해.
어두워지면 댕지도 서럽고.
원통암 약수터. 원통암. 아, 시간이 늦어서 좀 못 봐. 가야 돼. 시간이 늦어서 못 봐. 가야 돼. 우와. 해가 다 졌어요. 달빛에 의존해서 조심조심히 해서 내려갑니다. 오랜 시간 산에 있을 줄은 몰랐거든요. 해가 짧아졌다는 걸 느끼고 다음 산행은 준비를 제대로 하고 와야겠어요. 이렇게 한 20분 정도 내려와서 무사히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비록 고생은 했지만 이것 또한 산행의 일부 아닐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산에서 만나요.